뭐야? 가에다 기역하면?
가!
나에다 니은하면?
나!
다에다 디귿하면? 각!
각자!
나!
아, 쉽네.
하나에 하나 하면?
둘!
하고 둘에 둘 더하면?
어.
하고 열에다 열 곱하면?
네.
하고 백에다 백 곱하면?
아씨, 어렵네.
여기까지 질문 있는 사람?
없습니다. 야, 동규야. 어. <laughs> 너도 편지 쓰는 거야?
아, 아니야.
야, 나 어차피 보여줘도 못 읽어. 좀만 보자. 오, 야, 야. 너 시 쓰는구나. 너 시 쓰는 거지?
아, 아니, 아니야. 이거 시 아니야.
우와, 시, 시. 내 친구 도끼는 시. <laughs>
팔도야.
어?
나 시인 아니야.
시 맞으면서.
선생님, 이거 홍시감이야.
와, 맛있겠다.
한 개밖에 없어. 나팔 선생님 거야.
어?
한 개밖에 없다고. 아, 진짜. 자, 빨리 먹어라.
진짜?
맘 변하기 전에.
<laughs> 사과는 맛있어.
선생님.
고맙다.
아, 맞다. 나 질문 있는데.
어.
아침에 눈 뜨자마자 그리고 세수할 때 태 속에 비치고 감나무 홍시감이 모두 다 그 얼굴로 보이는 걸 뭐라 하나요?
존경심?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추운 날은 토끼 가죽 팔싸개, 더운 날은 물이라도 한 그릇, 감나무에 홍시감을 똑 따서 얼른 갖다 주고픈 걸 뭐라 하나요?
아! 동정심!
아, 아, 나 이거 알았는데. 아. 정답은 사랑이잖아.
당연히 사랑이잖아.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
모르는 척하는 거겠지.
하지만 사랑이잖아. 너무나 사랑이잖아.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
모르는 척하는 거겠지. 뒤통수도 잘생기고 심지어 이마박도 잘생기고 하물며 나팔 부는 모습이야. 어찌나 기막히게 생겼는지. 세상에 그 입김이 마치 밥 짓는 애구리 쿠세로 나오는지 도스케로 나오는지 잘 모르겠구나 싶은 이것을 뭐라 하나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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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투리? <laughs> 미안 미안. 사, 사, 명, 다 알고 싶은데 모조리 알고 싶은데 좋아하는 계절, 좋아하는 색깔 다 알고 싶은데 난 알고 싶은데 모조리 알고 싶은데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 순간 난 알고 싶은데 다 알고 싶어서 애타는 이 마음을 뭐라고 하나요? 아! 학구야!
나팔이 좀 눈치가 없지, 많이 없지. 존경심과 동정심과 사명감과 급기야 학구열. 내 귀를 의심했어. 네 귀는 무슨 죄야. 그래도 나팔은 잘 부니까. 야야야 그거면 됐지. 야야야 되긴 뭐가 돼. 야 그거면 됐지. 야 되긴 뭐가 돼. 너무나 사랑이잖아. 너무나 사랑이잖아. 너무나 사랑이잖아. 너무나 사랑이잖아.
오늘 여기까지.
어렵네.
선생님! 나 찔람보 구해왔어.
그게 뭔데?
금란보. 진짜 친한 친구끼리 이름이랑 생년월일을 써서 우정의 증표로 교환하는 거야. 자,
와, 부럽다.
두 개밖에 없어. 나팔 선생님하고 나하고 쓸 거야.
어?
두 개밖에 없다고. 아, 진짜. 알았어. 그럼 나하고 나팔 선생님하고 여기다 같이 쓰고, 팔도하고 동규하고 여기다 같이 쓰고 그럴까?
어? 진짜?
가져가라, 맘 변하기 전에.
와! 동기야!
난 안 할래. 안 할래. 하자.
와, 한다!
할 줄 알았지. 안 할래. 해.
와, 한다! <laughs> 나 연필 좀. 아, 내가 이제 내 이름 정도 쓸 수 있다고.
오. 아, 여기에 생년월일도 써야겠네.
나 모르는데?
팔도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계절이 뭐야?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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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봄!
봄.
다 됐어.
자, 이제 금란지교를 맹세하는 거야.
금란지교?
도원결의 같은 거. 자, 우리가 비록 성씨는 다르지만 의로서 오늘 형제가 되었으니
한나라 시에 태어나지 않았지만 한나라 시에 죽을 것을 맹세한다. 한나라 시에 죽을 것을 맹세한다. 우리들의 금란지교 이 세상 끝까지 간다. 잠깐만. 한나라 시에 죽으면 안 되지. 누구 하나 먼저 죽으면 나머지는 악착같이 살아서 끝까지 복수해야지.
맞네.
우리 중 만약 누군가 죽는다면 우리는 각자 끝까지 살아남아.
죽은 형제가 못다한 일 다 해내고 훗날 죽어서 만날 것을 맹세한다. 훗날 죽어서 만날 것을 맹세한다. 우리들의 금란지교 이 세상 끝까지 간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어, 원래 교환하는 건데 개수가 모자라서 교환을 못하니까.
아, 미안.
한 군데 모아두자. 여기?
어?
좋아. 좋아.
좋아!